X가 마이너스 2로 갑니다. 이제는 마이너스 2로 가니까 분모 뭘로 가더라? 0으로 가더라. 분자 뭘로 가야 된다? 죄송합니다. 분자 뭘로 가야 되더라? 0으로 가야 되더라는 거죠. 안 그러면 마이너스 3으로 갈 수가 없다라는 거지. 즉 분자에다가 마이너스 2 넣어줬을 때 4 빼기 a, 2a 더하기 b가 어때야 된다? 0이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즉 b는 2a 빼기 4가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2a 빼기 4 x 더하기 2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마이너스 2로 가게 돼요. 이제 또 넣어보면 0분의 0이에요. 왜냐하면 0분의 0이 돼야 된다라고 세팅을 하고 나온 관계가 요 관계고, 그걸 내가 넣은 식이 이 식이니까 놓으면 여전히 0분의 0 돼야 돼요. 되셨어요? 즉 이제 인수분해 해주시면 되더라는 거죠. 즉 x 더하기 2에 요것도 얘기 좀 할게요. 첫 문제니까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마이너스 2로 갈 때 x 더하기 2분의 x 더하기 2에 x 더하기 a 빼기 2 요렇게 나오더라는 거죠. 오, 약분 약분 해주시고 난 다음에 x 대신에 마이너스 2 넣어주시게 되면 a 빼기 4 요게 얼마여야 한다? 마이너스 3으로 수렴해야 된다라는 거다. 즉 a는 얼마여야 한다? 1이었었어야 하네. A가 1이었던 거니까 b는 얼마다? 마이너스 2다. 최종 얼마다? 마이너스 2다. 요렇게 결론은 내리고요. 여기에서요. 의구심이 들었을 거예요. 조금 느리신 분들은. 야, 너 여기에서 여기 바로 인수분해 어떻게 갔니? 나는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2a 빼기 4 해서 2배의 a 빼기 2에 1, 1 해보고 가야 되는데. 맞아요. 그냥 내가 만약에 이런 식을 받았다라면은 이거 해야 돼요. 저도 이렇게. 근데 우리가 하는 짓을, 그러니까 수투에서는 하는, 왜 하는지를 잊지 말라니까요. 0분의 0 나왔을 때 뭐 했어요, 우리? 인수분해 하고 난 다음에 뭐 하세요? 약분하잖아. 왜? 0 유발시키는 놈들을 갖다가 없애주려고 인수분해하고 약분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분명히 뭐가 인수로 나와야 된다? x 더하기 2가 인수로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죠? 이해 가셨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x 더하기 2, 왜냐하면은 요게 우리가 x 더하기 a, x 더하기 b를 갖다가 곱해주시게 되면은 x제곱 더하기 a 더하기 b의 x 더하기 ab. 아, 요 놈이 어찌됐든 내가 인수로 할 요 두 개의 곱을 갖다가 알려주는 거니까 얘가 여기에서 2 빠져나온 a 빼기 2가 다른 인수가 돼야 되겠네. 그냥 바로 눈으로 적으실 수 있잖아요. 아, 왜냐하면 이렇게 돼야지 인수분해가 된다니까요. 인수분해가 돼야지만 얘가 이렇게 수렴할 수 있다니까요. 본인이 뭘 하고 있는지, 왜 하고 있는 건지 잊지 마세요. 그렇게 정신을 바짝 차리시면은 시간을 갖다가 줄일 수가 있습니다. 되셨어요? 그리고 재밌어져요, 수학이. 예. 자, 다음 문제. 예. 아마 보기만 해도 이제 그냥 느낌 온다. 이 새끼 뭐 해야 될 것 같다. 유리화. 그죠? 일단 마이너스 3 넣어봅시다. 이번에는 분자가 0으로 가는 거야. 만약에 분모가 0이 아니었다라고 해봐요. 즉 7분의 0이었다라고 해봐. 얘는 0 돼야 된다니까요. 그죠? 분자 0 되는 거야. 상관없으니까. 근데 얘가 뭘로 간다? 1로 수렴한다라는 거잖아요. 즉 분자가 0으로 가는 거는 확실해요. 그러면 분모도 어디로 가서 써야 되겠구나. 아, 0으로 가고 분모가 0으로 갔으니까 0분의 0 유발시키는 새끼들 없애주고 나니까 또 뭐가 되더라? 1로 수렴하더라. 이렇게 수렴해야 된다. 이렇게 가게 되는 거죠. 되셨어요? 즉 분모에다가 마이너스 3 넣어주신 a 더하기 b가 얼마여야 한다? 0이어야 한다라는 거죠. 즉 b는 마이너스 a다. 즉 a 루트 a 묶어낼게요. 그냥 루트 x 더하기 4 빼기 1 분의 x 더하기 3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마이너스 3으로. 여기에서 또 마이너스 3 넣어봐야 0분의 0 나온대. 왜 0분의 0이 되도록 세팅해 준 게 이거니까요. 그죠? 그러면은 유리화 해주시면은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마이너스 3으로 갈 때 제곱 a 있고요. x 더하기 3에 x 더하기 3에 루트 x 더하기 4 더하기 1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니까 약분 약분 해주시고 마이너스 3 넣어주신, 그죠? 즉 a분의 2가 얼마다? 1이다. a는 그래서 얼마다? 2다. b는 얼마다? 마이너스 2다. 제곱 더하기 제곱은 얼마다? 8이다가 답이 되게 되는 겁니다. 되셨어요?
자, 67번이요. 마이너스 1로 갑니다. 마이너스 1로 가니까 분자가 0으로 가잖아요. 분모 뭘로 가야 된다? 0으로 가야 된다. 아, 그러면 b는 얼마네? 마이너스 1이네. B가 마이너스 1이었던 거니까 아, 얘는 x 더하기 1에 x 빼기 1이 되게 되는 거고, 당연히 위에도 그러면 x 더하기 1을 인수로 가져야지 이게 사라질 거잖아요. 그죠? 0 유발시키는 이 유발자가. 즉 x 더하기 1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얘가 1 곱하기 a였던 거니까 나머지 한 거는 x 더하기 a다. 약분해 주시고 마이너스 1 넣어주시고, 즉 마이너스 2분의 a 빼기 1, 이 얼마다? 마이너스 2다. A 빼기 1은 얼마다? 4다. a는 5다. A가 5였고 b는 마이너스 1이고 그래서 얼마다? 4다. 요렇게 되셨어요? 68번이요. 이거의 값이 0이 아니랍니다. 즉 x 대신에 2 넣어줬더니만은 얘는 0 되겠죠. 그 0이, 근데 얘가 는 0이 아니라는 말은 분모도 0으로 가야 된다. 2로 갔을 때. 즉 a는 4였었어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x 더하기 2, x 빼기 2 분모는 요렇게 바뀌게 되고요. 그죠? 그러면 x 빼기 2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얘는 x 더하기 5, 약분 약분 해주시고 2 넣어주시고, 그러니까 뭐 그거는 안 물어봤네. 예, 안 물어봤으니까 뭐 그냥 맙시다. 예, 뭐 어찌됐든 그러니까 0이 아닌 실수로 수렴하는 거죠. 이제는 얘는 그러면은 x제곱 더하기, 빼기 4x 더하기 3, 뭐 어찌됐든 여기 또 3 넣어주면 0 되는 거 맞잖아. 그죠? 그래서 x 빼기 3에 x 빼기 1에 분의 x 빼기 3에 x 더하기 3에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3으로 갈 때 약분해 주시고, 즉 2분의 6 해서 얼마다? 3이다가 답이 되게 되는 겁니다. 자, 69번이요. X가 a로 갑니다. 그러면 0분의 0 나왔으니까 2a는 b다. 요렇게 약분해 주시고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x 무한대로 갑니다. 무한대로 가면은 무한대 빼기 무한대가 되게 되는 거니까, 일단은 그러면은 제곱 빼기 제곱, 즉 limit, 그 유리화 해서, 그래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루트 x제곱 빼기 ax 더하기 루트 x제곱 더하기 bx 제곱 빼기 제곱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bx 요렇게 해주면 되게 된다. 즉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의 x 요렇게 묶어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자, x 1차로 아래 위에 나눠줍시다. 즉 2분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로 수렴하게 되는 거죠. 요게 얼마라는 거다? 6이라는 거다. 즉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는 얼마다? 12다 나오게 되고요. B는 2a다 라는 거 넣어주시게 되면 마이너스 3a는 얼마? 12였던 거니까 a는 얼마? 마이너스 4였던 거고 b는 얼마? 마이너스 8이다. 그래서 마이너스 4 빼기 빼기 8 해주시면은 4가 되게 된다라는 거죠. 됐습니까? 자, 70번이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 그죠? 이거 생각해 봐 주시면 어찌됐든 무한대 그러면 빼기 무한대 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유리화 해주시고, 즉 limit x가 어디로 갔을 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요거 생각 잘 하셔야 돼요. 해주시면은 빼기 빼기 해주시면은 a 빼기 1에 x제곱 빼기 요게 저 다음 유형 문제풀이가 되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루트 ax의 제곱 빼기 bx 빼기 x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이제 생각해봐요. 아래 위 최고차가 몇 차다? 2차다. 만약에 2차였다라고 생각해봐요. 그러면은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2차로 아래 나눠주는 거야. A 빼기 1이고요. 빼기 x분의 b고요. 물론 x제곱이지만 x제곱은 이제 양수니까 그냥 뚫고 들어가요. 뚫고 들어가가지고 x제곱분의 a고요. 빼기 x4승으로 들어가니까 x3승분의 b고요. 그 다음에 빼기 x분의 1이고요. 얘 0으로 가요. 얘 0으로 가요. 얘 0으로 가요. 즉 0분의 a 빼기 1인데요. 그럼 뭔데요? 무한대 되게 되는 거예요. 되셨어요? 엄마야, 2차였으면은 이런 게고, 근데 얘는 지금 마이너스 2로 수렴한다며. 되셨어요? 아, 이제 생각을 갖다가 좀 해보시라는 겁니다. 만약에 2차분의 1차를 갖다가 제가 뭔지는 몰라도 limit x를 갖다가 무한대로 보내봐봐요. 얘는 0으로 수렴합니다. 근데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1차분의 2차를 갖다가 해줘 봐봐요. 그러면 2차로 나눠주게 되면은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에 무한대가 나오게 됩니다. 아, 그러면은 얘가 뭔가 0이 아닌 다른 값으로 수렴하려면은 몇 차분의 몇 차여야 한다? 1차분의 1차 또는 2차분의 2차, 즉 분모차수와 분자차수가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최고차항의 계수만 따져주시면 된다라는 요런 재밌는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즉 얘는 지금 분모가 몇 차니까 1차니까 분자도 몇 차여야 한다. 왜? 얘가 마이너스 2로 수렴하기 위해서는 분자가 몇 차여야 한다? 1차여야 한다. A는 그래서 얼마다? 1이다가 여기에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사라지게 되는 거고요. A는 1이다를 갖다가 둠으로 인해서 얘도 없어지게 되고요. 이제는 x로 아래 위 나눠주시게 되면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달아주시고 들어가죠. 1 빼기 x분의 b 빼기 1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즉 사라지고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b, 즉 2분의 b가 얼마다? 마이너스 2다. b는 그래서 얼마다? 마이너스 4다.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즉 a분의 b라고 하는 거는 마이너스 4가 답이 되게 되는 거예요. 되셨어요? 자, 71번이요. 무한대 넣어주시면 무한대 빼기 무한대가 돼야 되겠죠. 그래야지 상수 b로 수렴하잖아. 즉 a는 어때야 된다? 양수여야 한다. 잊지 마세요. 이거부터 문제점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얘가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가 되면 그냥 무한대예요. 그거는. 되셨어요? 그러면은 얘를 갖다가 무한대 빼기 무한대니까 내가 뭐 해준다? 유리화 해준단 말이야. 즉 루트 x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2 더하기 ax 분의 제곱 빼기 제곱이었던 거니까 a제곱. 그죠? 즉 1 빼기 a제곱의 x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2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자, 이제 무한대 분의 무한대인데 분모가 몇 차? 1차야, 1차. 분자도 몇 차여야 하더라? 1차여야지 얘가 또 b로 수렴한다라는 거잖아요. 즉 1 빼기 a제곱이 어때야 된다? 0이어야 하더라는 거야. 즉 a는 풀마 1인데 a는 뭐였었어야 하니까? 양수였었어야 하니까 a는 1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a가 1이니까 얘 그냥 사라졌고요. 얘도 그냥 1 됐고요. 이제는 1차분의 1차니까 1차로 나눠주시면서 계산해 주시게 되면은 6, 1 더하기 1 얼마? 3이 답이 되게 되더라는 거죠. 되셨어요? 자, 예, 수고하셨습니다.